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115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분수령이라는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분수령, 가끔 듣는 말이죠. 뭔가 분수령이다. 아, 이것이 분수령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있습니다. 한자로 어떻게 쓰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가 물을 이렇게 뿜어내는 그런 분수는 아니겠죠. 네. 자, 어떤 산이 있습니다. 굉장히 험준한 산인데, 꼭 험준한 산은 아니어도 되겠습니다만, 산의 맨 꼭대기를 이렇게 연결하는 이렇게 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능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하늘에서 비가 옵니다. 비가 이쪽에서 내리면 여기 내린 물은 이쪽으로 흘러내려갑니다. 이쪽에 내린 빗물은 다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쪽으로 속한 바다, 이쪽으로 속한 바다로 가겠죠. 물론 이 두 개를 또 다 합치는 바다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쪽으로 내려가는 것과 이쪽으로 내려가는 것은 구분이 됩니다. 네. 자, 가운데 빗물이 떨어졌다. 어디로 갈까요? 정확하게 반으로 나뉘어서 이쪽으로 가든지 이쪽으로 가든지 반으로 나눠지겠죠. 물이 나누어지는 곳입니다. 그런 고개입니다. 그것이 분수령입니다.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가름하는 그런 것이 분수령이 되겠습니다. 자, 글자를 보면 비교적 쉬운 글자입니다. 분수는, 분은 나눈다는 뜻이죠. 수는 물수입니다. 나눈다는 것은 여기 칼도가 있습니다. 칼도부수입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8, 8은 숫자로는 8, 8이지만 다른 글자와 합쳐서 쓰일 때는 나눈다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칼로 칼로 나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눈다. 물수는 이것 자체가 하나의 부수입니다. 네. 영은 글자가 좀 복잡합니다. 영은 글자가 복잡하지만 제, 고개, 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령이다. 누가 영남이다. 뭐 여러 가지 조령, 대관령 많이 쓰는 글자 령입니다. 자, 글자가 복잡합니다. 제임으로 매산이 들어갑니다. 매산부수예요. 산이 들어가고, 자, 산이 들어가고 아래에 발음과 뜻을 같이 가지고 있는 옷긴 영이 있습니다. 옷긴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목항자를 쓰죠. 머리혈이죠. 머리혈입니다. 예, 머리혈을 씁니다. 그래서 제영이다. 아까 앞에서 그림에서 봤듯이 물을 나누는 고개다. 그것이 분수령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쉽습니다. 글자는. 자, 쉬운데 사진 다시 한번 볼까요? 분수령, 분수계. 분수계가 되는 산마루나 산등성이나 산맥이다. 분수계가 뭐냐? 분수는 물을 나누는 것이에요. 계는 경계를 얘기합니다. 물을 나누는 그 경계, 땅에 내린 비가 둘 이상의 수계, 어떤 물줄기로 갈라지는 경계를 그것을 분수계라고 합니다. 이 말은 자체로는 잘 안 쓰죠. 어쨌든 이러한 분수계가 되는, 물이어 나뉘어지는 경계가 되는 산마루나 산맥, 산등성이를 분수령이라고 한다. 자, 이것은 일반적인 글자 그대로의 뜻이고, 여기에서 뜻이 발전해서 우리 생활 용어로는 일이 어떻게 될 것인가가 결정되는 고비다 이거예요. 자, 이쪽으로 떨어진 물은 이쪽으로 내려가고 이쪽으로 떨어진 물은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자, 우리가 지금 내가 당면하고 있는 일이 지금 어떻게 될 것이냐, 왼쪽으로 떨어질 것이냐, 오른쪽으로 떨어질 것이냐, 그것이 결정되는 고비를 얘기합니다. 자, 주로 많이 쓰는 것은 어떤 경기, 스포츠 경기가 있을 때 이번 경기가 결승 진출의 분수령이 될 것이다. 지면 못 나가고, 지면 우승할 확률이 있고, 이기면, 그렇죠. 이기면 우승할 확률이 있고, 지면 이제 떨어지겠죠. 이것이 가장 중요한 시합이다. 오히려 결승 진출보다 더 중요하다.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이 되는 고비가 되는 것을 분수령이라고 한다. 비슷한 말로는 막 어떻게 보면 막 갈림길이다, 또는 기로에 섰다, 분기점이다, 막 고비다, 이런 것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분수령이라는 말도 많이 쓰이는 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분수는 물을 뿜는다는 것이에요. 뿜을 분자, 물을 뿜어 올리는 우리가 분수대 있죠. 그것과는 좀 다른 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